한국기원에 소속돼 있는 바둑 프로기사 송규상 6단이라고 하고요. 이제 프로가 된 지 이제 8년차 돼가고 있는 그런 프로기사입니다. 사실 정말 인공지능이 나오고 나서 정말 이제 극과 극으로 좀 바뀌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사실 이제 제가 프로가 되기 전에는 이제 인공지능이 없었을 시대였어가지고 시합에서 두고 온 바둑을 이제 좀 사람들과 함께 모여서 좀 최고의 수를 찾는 좀 그런 식으로 같이 연구를 해서 좀 최선을 찾는 그런 공부를 했다면, 이제 자기가 둔 바둑을 컴퓨터로 찍어보면 정답을 알려주니까 좀 확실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연구회가 좀 줄어든 것 같아요. 이제는 이제 혼자서도 충분히 공부를 해서 정답을 찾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더 노력하는 사람이 성적이 내기 좋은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죠. 네. 인공지능이 없었을 때 뭐 주로 했던 공부 방식은 사활을 푼다던가 프로기사들이 뒀던 기보를 이제 놔보면서 좀 음미한다던가, 지금은 이제는 좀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컴퓨터와 이제 대국을 하는 거죠. 이제 인공지능과 대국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졌고, 이제 본인이 둔 바둑을 인공지능에게 이제 물어보면서 이 상황에선 어떤 수가 최선이었는지를 이제 답을 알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고, 아무래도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달라졌죠. 이제 굉장히 많죠. 뭐 카타고, 그리고 뭐 릴라제로, 뭐 이렇게 좀 다양한 인공지능도 있고, 중국에 지금 절해라는 인공지능이 있는데 세계적으로 가장 강한 평가를 받고 있고, 그 절해라는 인공지능한테 정말 세계 최고의 프로기사들이 두 점을 놓고도 잘 못 이겨요. 실력 차이가 확실히 많이 난다는 거죠.
거예요?
자, 어제 제가 대국했던 거를 한번 인공지능 사용을 해서 어떤 수가 최선인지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는 흑이 둘 수 있는 수 중에 이 수가 최선이다라고 나오고 있는 거죠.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답이 나와요. 이제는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, 시대가. 이게 정답을 알려주는 게 참 기분이 묘해요. 이제 인공지능은 이제 무슨 뜻인지 정확하게 알지만 사람은 그래도 좀 음미를 해야 되거든요. 아, 그게 이제 한국기원이라는 사이트에 계속 저장이 돼 있을 거예요, 기보가. 이게 진짜 맨 끝으로 가볼까? 1968년 기보도 있네. 와, 대박이다 진짜. 웬만하면 책으로 많이 봤죠, 진짜로. 공부 그냥 기보를 뽑아서 그냥 바둑 이렇게 보고 숫자가 적혀 있는 걸 따라서 나갔죠. 그런 식으로 많이 나갔죠. 지금 여기도 뭐 사실 수순만 찍으면 뭐 인쇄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지금 순서대로 뒀구나, 그 정도 생각할 수 있었어요.
아니요, 전 대면 대국이 훨씬 좋았어요. 그 대면 대국만의 그 호흡이 있어요. 뭐라고 좀 온기가 있다고 해야 되나? 상대가 뭔가 여기 둘 것 같다. 그 기류가 있어요, 진짜 뭔가. 시대가 계속 좀 디지털화되고 있고 솔직히 세상이 바뀌는 흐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분명 이렇게 사람들이 함께 앉아서 최선의 한 수를 찾으려고 하는 그 시대가 분명 그리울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, 저는.